자, 무선통신 보조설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우리 무선통신 보조설비는 어, 무선설비가 아니에요. 무선설비가 아니고 유선설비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소방대가 사용하는 무전기 있죠. 소방대가 사용하는 무전기, 이거를 우리가 무선기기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무선기기를 이제 우리가 무선 통신기기라고도 하죠. 무선통신. 이거를 보조해주는 설비다. 보조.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무선통신 보조 설비는 어 우리가 좀 뭐 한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보통 누설동축 케이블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우리가 만약에 지하가 있다. 지하가, 지하층이 요리 있으면 이게 이제 꼭 지하에만 설치하는 게 아니고 요즘에는 이제 고층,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어 우리가 삼십 층 이상 건물의 십육 층 이상 부분, 그러니까 십오 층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십육 층 이상에는 이 무선통신 보조 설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 지하가 있으면 여기에, 예, 여기 이제 무, 무선기기 접속 단자를 설치합니다. 접속 단자를. 그리고 여기에 이제 동축 케이블을 깔고, 요게 이제 동축 케이블이에요. 요 적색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이 동축 케이블. 요거를 이씨엑스라는 겁니다. 이씨엑스. 이씨엑스. 그 다음에 뭘 까냐면 누설 동축 케이블을 이렇게 깔아요. 요거를 누설 동축 케이블. 요거를 엘씨엑스라 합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누설 동축 케이블이 뭐냐면 동축 케이블에 칼로 홈을 팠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소방대장이, 저 소방대장이 무전기를 들고, 그죠? 잭을 요렇게 꼽아요. 선을 요렇게 잭으로 꼽으면, 이어폰식으로 꼽으면, 이야기를 하면은 여기에 있는 소방대원이 무전기를 들고, 그죠? 요 홈 파진 부분에서 이렇게 전파가 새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하에서 화재가 나면 연기 때문에 통신장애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어, 소방대가 사용하는 무전기 사용을 보조해주는 설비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선 설비가 아니고 유선 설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누설동축 케이블 방식인데, 우리가 설치 기준을 보면은 설치 기준을 보면은 요 끝에다가 뭘 설치하냐면요, 무반사 종단장을 설치합니다.
종단저항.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우리 감지기에 보면은 종단저항 있죠. 이게 이제 감지기의 종단저항이에요. 이게 이게 우리 그 감지기 회로 끝부분에 설치하는 거 요렇게 설치합니다. 근데 이 무반사 종단저항은 이놈이 아니고 달라요. 커요, 이게. 우리가 보통 보면 말 발굽처럼 생겼다고 하는데 이 무반사 종단저항이 뭐냐면 종단에 달지만 종단에 달지만 무반사, 이제 흡수하는 거야. 여기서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종단저항이 없으면 다시 전파가 돌아 나옵니다. 메아리처럼 갔다가. 그러니까 말이 이제 씹히는 거죠. 이렇게 갔다가 또 이, 이 말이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자파 방해를, 전파 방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흡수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게 무반사 종단저항이다. 끝부분에 설치한다. 시험에서는 중간 부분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이 저 누설동축 케이블이죠. 이게 누설동축 케이블을 우리가 고압의 전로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상 이격시키는 기준이 있죠. 그리고 정전기 차폐장치를 설치했을 경우에는 이격을 안 시켜도 된다. 그 다음에 요거를 지지할 때 보, 그 금자 있었죠. 금자. 금자, 금속재하고 자기재로 지지하는데 사 미터 이내마다 지지합니다. 지지할 때. 자, 그 다음에 요거 설치 높이는 사람이 손으로 조작해야 되니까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고, 요것도 다른 용도의 접속 단자로부터 압전 시간에 오 미터 이상 이격을 시키는 기준이 있었죠. 그죠? 그 다음에 요 접속 단자는 보행거리, 이게 이제 이 접속 단자가, 요 접속 단자가 보통 두, 두 개를 설치합니다. 하나는 지상. 이 지상에 설치할 때는 보행거리 삼백 미터죠. 기준이. 그리고 요거를 또 어디다 설치하냐면 사람이 상시 근무하는데, 그래서 수신기에 보통 설치해요. 수신기에. 그래서 지상에 설치하는 게 보행거리 삼백 미터 이내라는 기준이 있다 이 말이에요. 요 기준이. 그죠? 자, 그리고 요거 우리 증폭기 설치할 때 너무 누설동축 케이블이 길어. 신호가 약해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설치하는 게 증폭기인데, 이 증폭기의 비상전원 용량이 삼십 분 이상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증폭기 전면에 설치하는 게 있어요. 두 가지. 시험 잘 나옵니다. 증폭기 전면에 설치하는 게 전표.
전표, 전압계, 표시등, 요거. 전류계는 조심하세요. 전류계가 아니고 전압계, 표시등, 전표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메인 핵심이고, 이거 말고도 우리가 뭐 분배기, 혼합기, 분파기 요런 것도 설치를 한다. 그 개념을 잡으시고 접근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뭐 설치 대상, 이것도 우리가 구조 원리에서 한번 나왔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층수가 삼십 층 이상인 것은 십육 층 이상 부분의 모든 층입니다. 그러니까 십육 층 이상에는 무전기가 잘 안 터지거든요. 높아가지고. 그래서 십오 층까지는 괜찮는데 십육 층부터 설치를 해야 된다. 그죠? 요거 좀 해두시고. 자, 요게 이제 용어의 정의가 잘 나옵니다. 요 우리 무통에서는 용어의 정의해 가지고 틀린 거 이렇게 찾으라고 잘 나와요. 틀린 거. 그래서 누설동축 케이블은 홈, 홈 파진 거 홈, 홈이 핵심이다. 칼로 홈을 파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죠? 뒤에 또 나옵니다. 설치 기준 이런 거는 이제 좀 필요 없고, 요거 봅시다. 노출 배선을 하지 마라고 나와요. 보기에. 무통은 기본이 노출입니다. 여러분들이 마트나 백화점 주차장 가보시면 케이블이 좀 굵어요. 이렇게. 이게 한 바퀴 뺑 돌아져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누설동축 케이블이에요. 그래서 노출 배선을 하지 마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노출이 되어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삼 미터 이내마다 금자, 우리 요거 있었죠. 공기간식 감지기는 아, 저 스스, 스테이플 스티커로 지지를 하고, 정온식 감지선형 감지기는 보고, 보조선하고 고정금구, 누설동축 케이블은 금자, 금속재하고 자기재로 지지를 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뭐냐면은 고정을 시키는데 삼 미터 이내마다 불연재료로 구획된 반자 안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즉 천장이 있고 반자가 있을 때 요 안에 누설동축 케이블을 깔 때는 삼 미터 이내마다 이렇게 지지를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육 번에 보시면 고압의 전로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상 띄워야 되고, 정전기 차폐장치를 유효하게 설치했을 경우에는 안 띄워도 된다. 그리고 끝부분에는 무반사 중단장을 설치하고 중간 부분이라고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임피던스, 우리 오음 나오면 오십이었죠. 아까 제삼 종 접지공사만 뭡니까? 백오 옴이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접속단자.
자, 지상, 지상에서 유효한 소방활동을 할 수 있는 장소, 여기에 설치하고 지상에 보행거리 삼백 미터, 그리고 수위실 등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 그래서 수신기에 설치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삼백 미터, 다른 용도로부터 오 미터 이상, 그죠? 그리고 표지를 할 것. 근데 표지를 할 때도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무선기기 접속단자 설치 기준이죠. 그러면 표지도 무선기기 접속단자라는 표지를 해야 되는데 중계용 접속단자 이렇게 나오, 나옵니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자기 이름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문제에서 또 나왔던 게 뭐냐면 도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요. 자, 우리 소방에서는 도색을 해야 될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뭐냐면 적색으로, 적색이죠. 적색으로 도색을 해야 되는 게 동력 제어반 엠씨씨 판넬이에요. 왜냐하면 엠씨씨 판넬은 단독적으로 소방용만 단독으로 돼 있는 것도 있지만 우리 지하에 가보면 건물이 클 경우에는 소방거, 뭐 딱 공조, 뭐 설비, 판넬, 엠씨씨 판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스위치를 누르려고 가려고 해도 색깔이 똑같으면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표지가 있다 하더라도. 그래서 소방거에는 여기에다가 적색 표시를 해야 됩니다. 이거 말고는 도색에 대한 규정은 없다. 그죠? 그래서 무선, 무선기기 접속 단자에 도색을 해라 이렇게 하면 그건 잘못된 거다. 그죠? 그리고 분배기. 자, 용어 보면은 분배기는 분배란 말이 들어가요. 분배란 말을 찾으면 돼. 분배. 그리고 분파기는 파자, 주파수란 말이 들어가요. 같은 파자. 구분하시고, 혼합기는요. 혼합기가 뭐냐면 두 개 이상이 들어와 갖고 한 개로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두 개란 말이 들어가요. 두 개. 그리고 증폭기, 증폭기는 증폭이란 말이 들어갑니다. 요것만 찾으시면 돼. 우리 필기에서는. 그죠? 홈. 그리고 분배, 파자, 주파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증폭. 이런 말만 찾아서 우리가 틀린 거를 찾으면 된다. 그죠? 자, 그리고 오십오 옴 나오고, 이거 뭐 시험에 나올 게, 이거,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시험에 한 문제 나왔던 게, 지금 여기 보면은, 아, 이게 참 헷갈리게 나왔던데, 지금 이 기준이, 이 기준이요. 분배기, 그 다음에 분파기, 그죠? 분파기, 혼합기의 기준인데, 무통의 혼합기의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먼지, 그 다음에 오십오, 그 다음에 점검, 이런 말이 들어가면 이거는 요놈의 기준이거든요. 근데 뒤에 보면 증폭기 기준은 뭐냐면은 증폭기 기준을 한 개 넣어놨더라고. 이게 전원.
전원이란 말이. 그러니까 분배기, 분파기, 혼합기의 기준은 먼지나 오십오 옴이나 점검, 편리 요런 말이 들어가는데 증폭기 기준을 하나 집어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거 기준이 아닌 거 찾으라면 전원 들어가는 걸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전원은 우리 어, 축전지, 전기저장장치, 교류전압의 옥내간선은 상용전원 다 앞에서부터 동일하다. 그리고 전표, 주의점은 전류계가 아니고 전압계다. 그죠? 그리고 삼십 분. 그죠? 요거는 뭐 앞에서 다 정리한 거고. 자, 요것도 필기에서 자주 나옵니다. 이거는 요것만 해두세요. 지하층, 가로 넣기로 지하층 면제시켜주는 거, 무통을 면제시켜주는 기준이 지하층이고 두면, 그리고 일 미터 요렇게 세 가지. 그죠? 지하층이고, 이 말은 뭐냐면 두 면 이상이 지하층인데 두 면 이상이 요쪽이나 요쪽이 지표면과 동일하다. 면해져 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다. 우리가 산 같은 경우에, 그 주차장 같은 경우에 이런 경우가 좀 있, 일부 있어요. 이런 경우라든지 지표면으로부터, 그러니까 지상 땅에서부터 높이가 일 미터가 안 되면 이런 건물은 거의 없죠. 그죠? 그래서 이럴 때는 면제를 시켜준다. 지하층 두면 일 미터. 요렇게 무통은 정리를 하십시오. 그리고 이 다음 시간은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래서 요 뒤에 거는 별 할 게 없어요. 요거는 뭐 실기 때 우리가 좀 나오는 건데 필기에서는 일부 몇 가지만 하시면 되니까 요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 전기 구조 및 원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